요즘 인스타에서 핫한 로살리아 폰트 이모지 조합 알려드릴게요. 인스타 스토리나 릴스에서 텍스트 버튼을 누르면 하단에 로살리아 폰트가 새로 생겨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해당 폰트를 선택 후 콜론, 하이픈, 괄호를 순서대로 입력하면 특별한 특수문자가 나타납니다. 이렇게 입력하면 귀여운 스마일 이모지를 만날 수 있고요. 다음으로 삼과 콜론, 괄호를 순서대로 이어서 입력하면 웃는 악마 모양의 귀여운 이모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. 꺾쇠 괄호와 숫자 삼을 이어서 입력하면 귀여운 손글씨 모양의 하트가 나오고요. 별표 특수문자를 세 개 연달아 입력하면 귀여운 별 모양 이모지가 나옵니다. 아쉽게도 한글 폰트는 지원 안하고 영문 폰트로만 지원이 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